국내에 매물이 없다고? 와. 와! 나도 저런 총을 구하려면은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돈이 없으니까 털자. 전화를 받아볼게요. 그들이 오고 있어 1분 안에 정리하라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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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뭐야, 뭔데? 쟤네 총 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뒷문이야? 문 열리냐? 오! 미친놈들아. 왜 오는 거야? 아, 나한테 왜 그래? 왜요? 우와, 씨, 놀래라.
둥근 해가 떴습니다.
개인 번호.
All right, so you're in some deep shit. It took long enough. Look, you're my friend and all. I'll help you get out of this mess, but not for free.
나를 범죄갱단이 쫓고 있다고?
Let me think what can be done.
102호를 먼저 털자. 아, 근데 나 도둑이잖아. 정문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잖아. 그 사람이 신고하면 어떡해? 굳이 정문으로 들어가야 돼? 오, 카메라가 여기 감시하네요. 오. 오, 이렇게 가면 되는군요. 집에 아무도 없다고? 아무도 없다니까 당당히 들어갈게요. 어? 사람이 있는데? 아, 돈 없냐, 돈? 아, 뭔가 애매한데? 오, 내가 운전도 하는 거야? 와이씨, 픽업트럭 개멋있다. 하이! 판매하기. 판매하고, 판매하고, 판매하고. 여기는 뭐 숨으려면 요런데. 네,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 쓰레기통을 들어가면 되는 것 같고, 여기를 털려면은 와!
Damn thief.
왜? 왜요? 씨, 좀 웃기는 자식이야? 월슨의 별장이라고 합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사람이 있어? 방금 무슨 소리 났지? 사람이 있어? 어, 여기 턴집 같아. 뭐야, 여기 털었어? 102호야? 나 옆집으로 왔니? 아, 102호였네요. 쏘리. 오, 현금이다. 오, 씨. 아직도 자니?
Nope.
102호에 대해서 한번 물건을 망가뜨리라는 게 정해져 있네요.
That dingus next door called the cops.
옆집 거시기가 빨리 쓰레기통에 숨으래요. 아, 이렇게 경찰이 오면은 울리는구나. 야, 근데 이 정도면 보이겠는데? 그만 숨어도 되나?
Time to learn lockpicking. If you still somehow don't have the experience, steal some more from 102.
아, 나 경험치가 아직 부족한데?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다르게 리듬을 다르게 그래도 빠르게.
그리고 잠시 후.
기본 lockpick.
So you have the tool. You can practice on a lock in 102 if you want. Practice is always good.
오케이. 사용하는 방법을 알았어. 아, 경계심이 있네요. 아, 자고 있을 때 털까? 아침에 7시쯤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 미남 장꾸러기라고? 제가 좀 장꾸러기긴 해요. 지금 시간이 9시니까 여기 뒤에 있을 거란 말이지. 내가 지금 경계심이 바짝 세워진 날이라서. 아, 어렵다. 저 사람이 17일날 집을 비우니까 그때 싹 다 털어버려야 되거든. 아니, 여기 동네 사람들 걷는 게 좀 이상해. 우와! 쳤어! 진짜 쳐버렸네! 내 위치를 알아야 했다고? 아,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아니, 쳐도 애를 쳐버렸네? 이런 시끄러운 사람이 도둑이 될 수 있을까라고? <laughs> 나도 궁금하긴 해. 일단 경찰이 갔을까? 경찰 때문에 후다닥 은신처로 숨긴 했는데. 아, 어떻게 터냐. 아이씨, 깜짝아. 아줌마, 놀랬잖아요. 열렸다. 와, 개쫄린다, 이 게임. 이런 데다 돈을 놔두려나? 고난 인식의 날입니다. 그치만 저는 도둑질을 하죠. 제가 나가는 방법은 정문으로 당당히 나가는 방법이랑요, 102호를 통해서 나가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뭐야, lockpick 도구 부러졌어? 에이, 정말. 어? 어? 어디 발견했노? 열린문을 발견했다고? 야, 나 집에 갇혀버렸다. 어떡하냐? 열쇠도 없는데 어떻게 나가더라 이거? lockpick 도구가 없어. 나갈 수가 없어. 벽걸이 시계도 훔쳐. 훔칠 수 있는 거 다 훔쳐. 으아! 야, 완전 공겜이잖아! 완전 공겜이잖아 이거! 도둑질 더럽게 먹고 살기 힘드네! 야, 그냥 정직하게 돈 벌고 잘난다! 아이, 미친 거 아니야 이씨. 존나 무섭네!